이사야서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석같이 살라지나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합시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과 믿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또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 안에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로서 이 대강절 기간을 보내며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 사명을 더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성경적인 재림신앙을 온전히 우리가 세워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기록한 선지자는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이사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칠백여 년 전에 남유다에서, 예루살렘을 중심이죠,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연대로 보게 되면 비씨 칠백사십 년부터 육백팔십 년에 이르기까지 육십 년의 긴 시간 동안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유를, 이유를 밝혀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게 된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감당하지 못하고 우상 숭배에 빠져 종교, 사상, 문화의 핵심을 바알과 아세라로 만들어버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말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고 계속 이어질 것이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히 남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예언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오심으로 사망의 땅이 구원의 빛으로 영화롭게 된다고 예언합니다. 영화롭게 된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는요, 장차 오실 지금 메시아 예수님은 멸시와 천대를 받아 소외된 천민들의 땅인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렵게 사는 갈릴리를 통해서 시작되겠다는 거예요. 이 본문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복음은 마음이 가난한 자, 겸손한 자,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는 자에게 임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고통당하고 소외된 땅이었던 스불론, 납달리, 갈릴리가 구원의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전에는 흑암이었지만 이제는 큰 빛이 비추어, 비추이고요. 사망의 그늘이 된 그 땅에 예수님으로 인해, 예수님 때문에 구원의 빛이 비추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지역적 차이와 또 신분상의 차이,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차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이, 인종적인 차이가 극복해야 되는데, 극복되어져야 되는데 이것을 극복하지 못한 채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선민의식, 의식으로 교만할 대로 교만해져서 혈통을 자랑하고 전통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그 부류에 끼지 못하는 사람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빛을 잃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시면, 구원자가 오시면 빛을 잃고 살아가는 이 사망의 땅에 놀라운 구원의 빛이 비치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생의 기쁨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영생의 기쁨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이 메시지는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복된 소식입니다. 인간의 죄성, 인간의 교만으로 인해 가지고 차별받고 버림받은 이 고통 속에서 빛을 잃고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으로 인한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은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영화로운 삶입니다. 영화로운 삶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빛 대신 주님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 사망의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사망에 사로잡힌 이 세상에 구원의 빛을 비추시는 생명의 구주 되신 분이십니다. 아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버림받고 멸시당하는 죄인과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셨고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안에는요, 불구자도 있었고 또 병든 자, 가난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버림받아 소망이 없었는데 늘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구주 탄생의 기쁜 소식은 왕족이나 귀족들에게 전해질 것처럼 생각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낮고 천한 목자들에게 전해졌다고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왕궁에서는 그를 죽이려고 했으나 이방인이었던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예물을 드리고 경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고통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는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 이 예배에 참석했을지라도 예수님은 스불론, 납달리, 갈릴리처럼 소외되고 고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빛으로 찾아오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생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영생의 구원, 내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소망이 생긴 거예요. 죄악 속에서 고통당하며 사망에 사로잡힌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의 이 죄의 값을, 이 죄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인데요. 자, 함께 읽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잠깐 잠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해야 돼요. 그가 찔림은, 자, 다시 가슴에 손을 얹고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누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셨고, 우리의 이 죄악 때문에 상하셨고, 우리의 평화 때문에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나음을 주시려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독생자 예수님께 담당시키신 것입니다. 믿어지시면 아멘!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예수님은 우리 대신에 내가 져야 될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 달려 속죄의 피를 흘리며 죽으셨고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고통, 이 아픔은 치유되고 회복됩니다. 치유되고 되고 회복됩니다. 오늘 삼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참된 즐거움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참된 즐거움. 여러분, 참된 즐거움이 있습니까? 참된 즐거움이 우리에게 임하게 돼요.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즐거움이 회복됩니다. 참된 즐거움. 멍에를 매게 하고 채찍을 가하는, 가하는 압제자의 그 막대기를 주께서 꺾어버리시며 군인들의 신과 겉옷이 불에 다 사라진다는 사 절과 오 절에 기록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죄의 권세를 멸하심으로써 더 이상 전쟁이 없는 평화 그리고 공의의 메시아 시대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곧 오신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늘 기다려왔지만 여러분들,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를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구체적으로요 이렇게 말씀해요. 한 아이가 탄생할 것이며 그 한 아이가 메시아이며 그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것인지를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은 왜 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죄악으로 완전히 타락한 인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인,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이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앞으로 질 미래의 죄까지 대신하여 속죄의 피를 흘려주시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한 아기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고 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평강의 왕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칠 절의 말씀처럼 정의와 공의로 영원히 보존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말씀을 이루게 할 것이라고 예언한 이사야의 지금 이 예언은 이천 년 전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초림으로 확증되었습니다. 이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제 심판의 주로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영원히 보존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약속의 기다림인 것입니다. 우리가 힘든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복창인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복창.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한 가지 약속, 그것이 뭐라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다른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 방법으로 역사 가운데 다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약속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붙들면 됩니다. 믿음으로 붙들면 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대강절 마지막 주일인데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으셔야 됩니다. 끝까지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급합니다. 여러분들 좀 여유를 가지시기 바라요. 아멘도 크게 하시고, 좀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벌써 얼굴부터 달라요. 어? 우리 옆 사람 얼굴 좀 보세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살아가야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주님이 곧 오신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 잘 감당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